케이알씨 캠프 위 IGT 캠핑 접이식 테이블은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펼쳤을 때 크기는 팔십구 곱하기 사십오 곱하기 삼십팔 마이너스 오십오 센티미터로 넉넉하며 보관 시에는 팔십칠 곱하기 십이, 팔 엑스 오십오 센티미터로 컴팩트하게 변형됩니다. 무게는 단 삼 점 오 킬로그램로 이동이 편리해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. 블랙 카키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바베큐나 피크닉, 낚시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캠핑 애호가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로하스 캠핑 위 접이식 IGT 테이블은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캠핑이나 백패킹에 적합한 이 테이블은 다기능 조절 가능한 다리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로대나 바베큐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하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간편합니다. 이 제품은 캠핑 애호가들에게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